여러분, 원래 제가 꾹꾹한 메이크업을 되게 잘하고 다녔는데요. 어느 순간부터 약간 청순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조금 덜어낸 느낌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죠. 청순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깨끗한 피부예요. 피부에 골고루 흡수시켜줄게요. 은은한 톤업이 되었죠. 쿠션은 요거 써줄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포끌포스크 에어핏 쿠션인데 자세한 후기는 다음 콘텐츠에서 보여드릴게요. 투명한 느낌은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유분은 좀 잡아주고 브로우는 딱딱 떨어지는 느낌보다 내추럴하게 만들어주세요. 브로우 카라로도 톤을 맞춰주시고요. 섀도우는 진짜 연하게 갑니다. 내 톤에 맞는 연한 컬러를 픽해서 한 듯 안 한 듯 진짜 한 건지 만 건지 그런 느낌이 들 때 멈춰주세요. 아이라인은 점막만 채워주고 엄청 연한 브라운 컬러로 꼬리만 빼줍니다. 청순한 배우들한테 꼭 있는 애교살. 마스카라는 투명 마스카라 바른 느낌으로 깔끔하게 올라간 정도로만 만들어주세요. 애교살 볼륨도 넣어주고 이것도 과하지 않게 많이 덜어내세요. 그리고 블러셔는 이번에 바닐라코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립앤치크 써줄게요. 이거 진짜 발색이 여리여리하더라고요. 많이 발라도 여리여리여리여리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드니까 같은 컬러로 립 라인을 따주고 청순 코랄 느낌의 틴트로 립을 완성해주면 제가 요즘 추구하는 청순미 메이크업이 끝납니다. 아, 그리고 청순 메이크업의 시너지를 낼 풍성한데 여리여리한 머리칼까지 만들어주면 끝입니다.